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좀 살펴볼 자료는요. 그 7월 3일자 양상현 기사의 현장 취재 기사를 포함한 여러 자료들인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 경기도 포천시가 한탄강을 중심으로 해서 뭐랄까 대규모 관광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큰 변화를 꾀하고 있더라고요.
맞아요. 그 한국의 그 그랜드 캐년이라고 불리는 곳이잖아요.
네네.
그 한탄강의 잠재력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 청사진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
그렇죠. 단순히 뭐 관광객 유치 이걸 넘어서 아예 체류형 관광으로 가겠다.
네. 머물게 만들겠다 이거죠.
네. 그래서 이걸로 지역 경제를 좀 살려보겠다. 이런 목표가 아주 뚜렷해 보여요.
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계획들의 주요 내용들, 뭐 기대 효과, 그리고 또 남은 과제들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짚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핵심 프로젝트로 들어가 볼까요? 크게 네 가지던데요. 첫 번째가 포천 한여울 파크골프장 이거죠?
네, 맞아요. 총 한 78억 원 정도 투입해서 36홀 규모로 일단 만들고 있고요.
꽤 크네요.
네, 근데 장기적으로는 108홀까지 늘려서 아예 파크골프 메카로 만들겠다는 그런 포부더라고요. 내년 3월 정식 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근데 그 이용 요금이 좀 흥미롭던데요.
아, 네. 그게 좀 포인트죠. 포천 시민은 5,000원, 뭐 65세 이상은 2,500원, 저렴한 편인데 외지인은 2만 원이에요.
네.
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 2만 원 중에 30%, 그러니까 6천 원이죠.
6,000원.
이걸 지역화폐로 돌려줘서 포천 안에서 좀 쓰게 만들겠다 이런 전략입니다. 물론 현장에서도 다른 지역보다 외지인 요금이 좀 비싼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는 좀 나왔다고 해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 6,000원 환급이 과연 그 2만 원이라는 초기 비용 부담을 상쇄할 만큼 매력적일지 이게 관건이겠어요.
그렇죠. 실제 운영을 좀 지켜봐야겠죠.
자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프로젝트는 한탄강 생태경관단지에서 하는 거죠. 가을 가든 페스타랑 한탄강 미디어 아트파크.
네, 이 두 가지가 이제 시간적인 확장을 노리는 건데요. 가을 축제, 그러니까 가든 페스타는 9월 4일부터 시작해서 낮 시간 볼거리를 제공하고요.
음흠.
그리고 이제 60억 원이 들어가는 미디어 아트파크, 이게 중요하죠. 홀로그램이나 프로젝션 매핑 같은 첨단 기술.
와, 60억이요?
네, 이걸 자연경관이랑 합쳐서 밤에도 즐길 거리를 만들겠다 이런 구상입니다. 그 Y자형 출렁다리 주변부터 단계적으로 공개한다고 하고요.
이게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당일치기, 낮에만 잠깐 왔다 가는 패턴에서 벗어나려는 거군요.
정확합니다. 사계절 내내 그리고 밤낮으로 즐길 수 있는 체류형 관광으로 가겠다. 이게 핵심 전략인 거죠.
입장료의 최대 50%를 또 지역 상품권으로 환급하는 방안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.
실질적인 지역 소비로 연결하려는 의지가 아주 강하게 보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60억이나 들어가는데 9월부터 단계적으로 공개면 초기 반응이나 전체 완성까지 기대감 관리도 중요하겠어요.
물론이죠. 그리고 자연경관에 기술만 입히는 게 아니라 아예 기술 자체가 메인이 되는 행사도 준비 중이죠.
아, 그 세계 드론 제전 말씀이시죠?
네, 10월 9일부터 4일간 열리는데 무려 6,000대의 군집 드론 라이트쇼.
6,000대요. 와.
네, 그리고 협곡에서 드론 레이싱 같은 것도 계획되어 있다고 합니다. 정말 장관일 것 같아요.
이건 진짜 볼만하겠는데요.
포천시가 이걸 통해서 드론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려는 그런 포부까지 밝히고 있더라고요. 연간 12만 명 이상의 관광객 유입을 기대한다고 하고요.
정말 야심찬 계획들의 연속인데, 근데 현장 리포트에서도 나왔듯이 풀어야 할 숙제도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. 당장 그 숙박시설 부족 문제, 이걸 심각하지 않나요?
아, 그게 정말 가장 큰 과제죠. 체류형 관광의 핵심이 결국 잠잘 곳, 그리고 편하게 올 수 있는 교통 인프라인데.
맞아요. 밤늦게까지 미디어 아트 보고 다음 날 또 뭘 하려면 당연히 자야 하잖아요.
그렇죠. 포천시도 이 문제를 알아서 약 10만 평 부지에 숙박 이런 상업시설 복합단지를 조성할 계획이라고는 밝혔어요.
10만 평이요.
네. 근데 이게 계획이고 실제로 속도를 내려면 민간 투자를 얼마나 잘 유치하느냐, 이게 관건이 될 겁니다.
그리고 또 하나 그 현장 브리핑에서도 지적됐던데 무슨 생태 경관단지니 국가정원이 세계정원이니 이름이 너무 많아서 헷갈린다는 거요.
아, 맞아요. 그런 명칭 문제. 브랜드 전략을 좀 일관되게 가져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현재 공식 명칭은 경관단지라고는 하네요.
정리가 좀 필요해 보이네요. 그리고 또 그 지역 상품권 환급 같은 제도가 과연 소상공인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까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하고요.
네, 실제 효과는 좀 지켜봐야 하고 또 대규모 개발에 따르는 환경 문제나 뭐 기존 주민들과의 소통 문제 이런 것들도 당연히 중요하죠.
그렇죠. 포천시의 이런 멈추지 않는 변화는 이제 막 시작 단계라고 봐야 합니다. 백영현 시장이 현장에 답이 있다 이렇게 강조했던데 그 말처럼 계획들이 정말 시민들이나 방문객들이 체감하는 성과로 이어질지 이게 중요하겠죠. 네, 오늘 저희가 살펴본 포천시의 여러 대규모 프로젝트들, 과연 관광 허브라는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고 지역 경제에 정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뭐 기대도 되고 약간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.
네.
네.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은 아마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. 이런 화려한 관광 개발과 그 한탄강이 가진 빼어난 자연환경 보존, 그리고 무엇보다 거기에 살고 계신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가치들이 과연 어떻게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을까? 이 질문에 대한 포천시의 답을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